근데 형들 요번에 PC바람 그 도적 리마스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가 바뀐 거야? 약간 이동기나 이런 것들이 추가된 건가? 아, 다름이 아니라 이게 지금 요번에 도적 리마스터가 됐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제가 그전 도적 스킬들을 진짜 완전 원초적인 옛날 도적만 알고 있어요. 그냥 비용승보, 뭐 투비 투비 아니면은 필천 뭐 이제 마필 뭐 이런 것들만 알고 있는 상황인데 뭐가 달라진 거예요?
뭐, 그렇죠. 지금 바람의 나라가 이제 8차까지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4차까지 그 기억만 있다고 하면은, 이제 5차 이후부터는 이제 그 기술 연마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거기서 이제 뭐 새로운 스킬들이 이제 뭐 여러 개 이제 뭐 이제 추가가 됐는데, 그렇게 막 엄청 뭐가 많이 추가된 느낌은 아니고, 그냥 뭐 버프 마법이라던가, 약간 뭐 PK에서 이제 뭐 사용하는 뭐 마법이라던가, 이제 뭐 여러 개가 이제 추가가 됐었는데, 뭐 이제 6차 넘어가면서 이제 뭐 전체 생기고, 특히 7차 승급부터가 엄청 스킬이 좀 많이 생겼는데, 이제 캐릭터가 움직이면서 이제 그 전투를 하는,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하지?
네. 음. 이동, 아, 이동기에 데미지가 있구나.
날아가면서 전투를 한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냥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공격을 할 수 있는 약간 뭐 그런 느낌으로 바뀐 거죠.
아,
그런 기동성이 추가되면서 그리고 뭐 솔로 플레잉에 좀 괜찮을 만한 뭐 그런 스킬도 좀 생겼고요. 뭐 체마 회복 스킬이라던가 뭐 그런 것, 네, 그런 것도 네, 생겼고요.
유지력도 좋아졌어요? 음,
제가 이제 랭커 하던 당시랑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은 뭐 그때보다는 일단은 좋아지기는 했어요.
네. <clears throat> 어찌됐건 도적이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나왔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우선 육성을 좀 하겠습니다. 우선 4차 승급까지 빨리 가야 되니까 그래야지 리마스터가 뭐가 되는지 확실히 볼 수가 있잖아. B형 Z 해놓고 Shift Z 누르고 Z 누르고 쓰는 거지. 투명 배웠어요? 아, 투명 배웠구나. 이제부터 2B 시작이다. 아, 2B를 배웠네. 이 맛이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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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진짜 옛날 느낌 난다, 뭔가. 그래도 약해. 나약하구나. 공격 속도가 왜 빨라졌지? 뭘 배웠나? 스킬 나가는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아, B형 4성형 투명 5성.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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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핵 쓰는 것 같아. 졸라 빨라. 오, 빨라, 빨라. 그래, 이 정도 느낌 나야지. 필살 검문 배웠어요. 아, 배웠구나. 아, 배운 줄 몰랐음. 한 방 나나? 아, 혼자 수련하고 있었네? 혼자 수련하고 있었잖아. 왜 나 혼자 난이도를 높인 거지, 이거?
한국 걸린 것 같은데? 이럴 때도다. 하, 도적이 근본이지. 야, 이거 뭐야? 룩이 완전 근본 아니에요, 이거? 한 방이 딱 나야 딱 비용순보 쓰면서 쓰는 맛이 있는데. 됐어. 레벨 111 랑구륜. 이 영웅의 길 퀘스트만 해도 금방금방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근데 이렇게 되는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쓸데없는 허들을 무너뜨리는 것도 참 좋은 것 같, 필요한 것 같아. 쓸데없는 허들을 무너뜨리는 것도. 승급. 좋았어. 그래, 이 소리야. 노획 소리. 북방대초원 가자. 아, 벌레들만 잡으면 되는구나. 이제 용궁이다. 아, 160? 160은 뭐 렙업하면 되죠. 경험치 파면 되지. 209요. <laughs> 레벨 209입니다. 209. 진짜 금방 하죠? 어, 맞아. 이거 누가 그때 와서 도와줬던 것 같은데. 이게 마필이다. 솔직히 그냥 말토끼리 해도 되는데 옛날 옛날 감성을 위해서. 오케이. 환상의 섬으로 가네. 일본 안 가고. 우선 지금 1시간 냈거든. 1시간? 1시간 만에 2차 승급 하긴 했네. 1시간 좀 넘었네요. 선비족이지. 여기를 깨야지 승급을 하러 가나 보네. 출. 선비족 출이요. 근데 선비족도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로 바뀌었네. 근데 아직 그래도 바람이 약간 옛날 아날로그 감성이 좀 있긴 해, 확실히. 이제 3차 승급이다. 귀검으로 갑시다. 어쩐지. 3차 승급을 하러 가자고.
그치, 길 찾는 것도 우편에다가 좌표 보내가지고 맨날 그 헤매가면서 했는데, 아, 여기 어디에 바로 밑인데 돌아가야 되네 이러면서 길이 없다고 막. 들어가자. Hi 아무가, 널 처단하러 왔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Yes. 귀검의 영웅. 3차 승급했어요. 우선 3차 승급이 그냥 그거 아닌가? 그림자 넣기. 그림자, 아, 그림자 이동이 그건가? 4차 승급 해줘야 되나? 비용승보 필세건보 이거 패시브인가요? 아, 그림자 밝기를 써가지고 이제 메인 스킬을 배운 거야. 오케이. 5번에 올려놓고. 자, 여기에서 이 그림자, 아니, 그림자 밝기를 써. 레벨이 낮을 때는 방금처럼 확률로 터진다 그랬거든? 이런 식으로. 몬스터 있잖아. 그럼 멀리서 스킬만 써도 돼. 지가 알아서 날아갈걸요? 이런 식으로. 뭐 딱히 무빙을 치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돌진을 해요. 근데 이게 레벨이 높아지면서 성 레벨이 높으면 100%로 터지니까 완전 편해진 거지. 이게 가장 큰 거 같아요. 방금 이런 식으로 지들끼리 말이 돌진을 해. 지금은 1성이라서 확률이 낮은데 레벨이 높아지면 무조건 100% 터진다고 하더라고. 요게 가장 큰 리마스터된 부분 중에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그림자 밝기 활성화돼 있는 동안 제가 이동기 키는 거의 안 눌렀거든요. 그냥 1, 3, 4 비영승보, 백호건모, 필생건마 요거만 계속 연타로 눌렀어요. 방보 잡을 때 꽤 고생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도사 그 누가 아까 버프 걸어준 것 덕분에 좀 쉽게 잡긴 하겠다. 안 쉬운데요? 잡았다. 4차 승급 완료. 태성의 방패, 태성태도. 이제 백제네. 원래 근데 스토리상 중국 다음이 백두산이고 백두산 다음 지옥이고 그 다음에 백제죠? 원래는 스토리상. 근데 지금 이거는 레벨 기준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제 지오. 자, 이제 5차 승급. 이제 다 왔어요. 5차 승급. 지금 뭐지? 경험치 팔면 500 중반까지도 갈걸. 500 한 20몇? 30몇 되겠다. 그지? 532. 벌써 532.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바로 나. 염나. 빨리 이제 이 퀘스트를 깨고 5차 승급하고 6차 승급한 다음에 자동사냥으로 맛을 보자. 제가 봤을 때는 6차까지 진짜 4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진강대야. 준비가 되었습니다. 혼자서 잡지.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신거. 뭐야, 허접이네? 5차 승급 원합니다. 예. 오, 패왕됨. 패왕됐어요. 우선 경험치탑 싹 다 팔면은 610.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20원만 더 하면 돼요. 20원만 되면 우리 자동사냥, 리메이크된 도적의 자동사냥 볼 수가 있어. 얼마 안 남았어. 그래도 바람을 처음 하는 것 치고는 잘 뚫고 가고 있는 것 같아. 나에 대해 칭찬함. 그 다음에 내 날개 청룡. 뭔가 뭐 고인물들 움직이는 것 같아. 나 움직이는 게. 어서오세요. 오늘 이거 그래도 자동사냥 맛보고 맛은 봐야죠. 리마스터가 어떻게 됐는지 이제 대충 뭐가 바뀐지는 알았으니까 그래도 보는 맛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아, 돌을 때려야 되는 거구나. 아이, 시끄러. 됐다. 아, 618. 이제 12연만 더 하면 된다. 여기다. 됐다. 이거 지키는 거였나?
됐어. 기분 나쁘니까 니네 다 죽이고 가야지. 그래 가야지. 아씨, 1렙 모자라. 퀘스트 하나만 더 깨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아니요, 청룡도 있어야 돼요. 아, 제가 이따가 전사 캐릭 가서 용랑 70 드림. 자, 이제 6차 승급 갑니다. 정수를 모두 모았다. 청룡, 주작, 백호, 현무, 캡틴 플래닛! 군기. 아이, 군기 좋지. <laughs> 아이, 군기 좋죠. 됐어. 이제 통. 다 했다. 자, 이제 사신수 힘의 각성. 정수를 만들었다. 띠용! 황룡의 정수. 황룡을 영접하라. 드디어 6차 승급. 4시간 컷. 지금 받기. 됐다. 드디어 6차 승급인데, 이게 제가 6차 승급까지 키우려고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이게 7차 승급까지는 가야지 이 도적의 진짜 본맛을 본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거기다 이 그림자 이동이 설명에 보이다시피 비영승보, 필살건무, 백호건무, 난도질 이 스킬을 썼을 때 몬스터한테 돌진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7차 승급이 되면은 이게 지금은 50%지만 그 레벨 때쯤 되면 100%가 된다고 하더라고. 제가 손컨으로 해서 사냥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분명히 자동 사냥이 훨씬 더 잘할 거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자동 사냥으로 한번 맛이라도 봅시다. 리메이크된 도적의 맛을. 근데 지금 돌아가겠지 바로? 가보자고. 요 정도만 우선 먹어서 경험치 효율 생각하지 않고 우선 들어가서 어떤 느낌인지 좀 볼게요. 봉래산 깊은 거? 갑시다. 됐어. 어떨까? 좀 기대도 돼.
오, 이게 지금 무기가 안 좋아서 딜이 안 나와서 그렇지 무기를 좀 바꿔서 가볼까? 이거 봐. 나보다 스킬 캐릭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니까 스킬 활용 훨씬 더 잘하잖아. 저 그림자가 요거 그림자 밟기가 켜졌을 때 50%니까 잘 날아다니겠죠? 이게 뭔가 한 방 한 방에 잡으면서 척척척척 약간 이런 그림을 생각했는데 타겟팅이 근처에만 있으면 지가 이렇게 날아다녀요. 이런 식으로 방금처럼 이렇게. 또 레벨업을 해서 그림자 밟기 성 레벨이 올라가면은 100%까지도 올라간다니까 그때는 진짜 도적 볼만할 것 같아. 떨어진 적의 순간적인 접근 통해 이게 바로 그림자 밟기 스킬이거든요. 그 다음에 디버프 같은 것들, 그리고 여기 있는 PVP 스킬들만 좀 살펴봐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조금 <laughs> 그 전에 제가 이제 전사 리마스터 때 또 플레이를 해봤잖아요. 그거랑 비교해봤을 때 약간 정신이 없을 정도로 빠릿빠릿한 것 같아요. 이거만 좀 잘 터져준다면 그림자 밟기만. 자, 그리고 뭐 지금 이벤트 관련해서 소개해둔 영상은 또 제가 그 이벤트 같은 것들, 각종 이벤트 같은 것들 확인하실 수 있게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욕심은 나는 건 있다. 바람을 해보니까 템을 막 무리해서 맞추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세팅을 해놓고 손사냥 한번 해보고 싶긴 해. 전사 때는 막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들었거든? 도적 키울 때는 약간 좀 빠릿빠릿하고 좀 스타일리시? 좀 속도감이 붙으니까 템 세팅을 해서 한번 키워보고도 싶다? 손사냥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욕구가 좀 들긴 했어.